안녕하세요. 부산 동래구에서 벤츠 수리 잘하는 에이원 오토 서비스입니다. 오늘 벤츠GLE 차량이 한 대 입고되었어요. 얼마 전에 벤틀리 프론트 범퍼 교환해 가셨던 차량 차주님 계시는데요. 차가 그거 말고도 또 있나 봅니다. 공사 현장에 갔다가 뭘 치우면서 이렇게 딱 맞았대요. 그리고 아무래도 현장을 또 타고 다니다 보니까 여기저기 긁히고 씻기고 한 대가 많아서 새 차 만들어 달랍니다. 보닛 도장 찍힘도 많아서 판금도색 해야 됩니다. 본넷 판금도색 할 거고요. 조수석 리어도 살짝 손상 있는데요. 판금도색 할 거고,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프론트 도어도 한 방 찍힌 게 있죠. 두 방입니다. 정확히 보시면은 저희 집의 자랑, 이거는 도색 안 하고 덴트로서 진행할 건데요. 정비공장 사장이 도색하면은 돈이 더 됩니다. 왜? 한 판 작업하면 40만원, 50만원이에요, 최하. 그런데도 뭐 덴트 할 부분이 있으면 덴트 하라고 얘기하고요. 그리고 리어 범퍼 찍힘이 상단, 하단, 하단도 좀 있어요. 그리고 줄줄줄줄줄줄줄 조금씩 조금씩 보이시죠? 탈거해서 도색할 거고요. 밑에 하단부, 저희 집에 또 자랑이죠. 이 하단부 cladding 처리, 올록볼록 올록볼록 되어 있는 cladding 처리라고 하는데요. 전문 용어로 이 cladding 처리 깨끗하게 한번 또 진행해 볼 겁니다. 상단 하단 이렇게 해서 디테일링 세차하면은 뭐 또 깔끔하게 떨어지죠. 앞전에 수리해 가셨던 분이 이렇게 재방문 이유가 높은 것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. 왜? 잘하거든요. 깨끗하게 한번 또 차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시작할게요. 벤츠GLE 차량 수리가 다 되었습니다. 우리 이차주님께서는 벤틀리 플라잉 스퍼를 저한테 한번 수리해 가셨던 분인데요. 이렇게 잊지 않고 또 차에 손상이 있으니까 오십니다. 왜? 그때 수리해 보니까 알거든요. 수리를 잘하는 거를. 그리고 딱 오시면은 막 수입차들도 많고 이렇게 수리를 잘하는 집이라는 게 딱 지나만 가도 압니다. 우리 차 입고 당시에 본인 옆쪽에 손상이 있었습니다.
판금도색 했고요. 탈거해서 도색했습니다. 차주님께서 또 도색 날리는 거 좀 싫다고 하셔가지고. 그리고 rear door 아래쪽으로 여기 쭉 이렇게 살짝 손상이 있었어요. 판금도색 깨끗하게 해서 완료해 놨고요. 저희 집의 강점, 옆에서 보시면은 여기가 한 방 요렇게 먹었던 게 있었어요. 문콕이 한 방 있었습니다. 문콕 깨끗하게 복원 잘 되었고요. 그리고 리어 범퍼, 여기 좀 손상 여기 한 요쯤에 있었죠. 그리고 중간에 다다다다닥 손상 있는데 아래쪽 이 무광 cladding 처리된 곳도 손상이 있었습니다. 그 부분까지 깨끗하게 복원 잘 되었어요. 보시면은 뭐 몰라요. 깨끗하죠. 그리고 디테일링 세차 깨끗하게 해서 이제 출고할 예정입니다. 이제 차에 이러 보시면 흠집 없는데요. 수리 잘 되었습니다. 색상도 모르겠죠? 출고하겠습니다. 잘 되었네요.